네, 그래서 지금 전국적으로 다 시위가 펼쳐져 있고요. 그저께부터는 거의 3배 정도로 뛰었습니다. 상당히 심각한 상태로 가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도 뭐라고 그러냐면 이 시위 속에서 이란 정권이 무너질 것이다.
네, 오늘 모신 분은 서강대학교 유로메나연구소 박현도 교수님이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즘 나오는 뉴스 보니까 이란의 반정부 시위가 정말 상당히 심한 것 같던데요.
네.
어떤 상황입니까?
처음 시작할 때는 이렇게 크지 않았거든요. 작년 12월 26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처음 시작할 때는 좀 의미 있게 시작하긴 했습니다. 좀처럼 시위를 주도하지 않던 테헤란 그 시장의 상인들이 철시를 하면서 시위를 시작했고요.
네.
이게 좀 이례적인 일이긴 했지만 그렇게 규모는 크진 않았어요.
아,
경제난에 관계된 거고, 근데 정부가 또 재빨리 시장 상인들이 움직이니까 놀래가지고 시장 상인들과 대화를 하면서 좀 잠잠해지는가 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상당히 안정된 상태, 정부 입장에서 보기에는 그렇게 걱정할 상태는 아닌 걸로 갔는데 점차 점차 시위가 격화되면서 특별히 올해 지금 들어와서 정부의 해결책이라는 게 사실 앞이 잘 안 보이거든요.
아, 네.
예, 그러면서 강경 진압의 관계에 대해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시위대에게 총을 쏴서 문제가 생긴다면 바로 미국이 개입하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두 번이나 경고를 했고, 그런 발언이 나오면서 좀 더 자신감을 얻은 것 같아요.
음, 아, 네.
예, 그러면서 시위가 지금 그저께부터는 거의 3배 정도로 뛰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전국적으로 다 시위가 펼쳐져 있고요. 지금 인터뷰를 하고 있는 지금 상황까지 제가 체크를 한 거를 보면 상당히 심각한 상태로 가고 있다.
음,
네, 잘 그런 얘기를 안 하는데 트럼프 대통령도 뭐라고 그러냐면 이 시위 속에서 이란 정권이 무너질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다른 사람 말도 아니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했다 그러면 분명히 많은 보고를 받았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아, 이거는 심각하구나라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뭐 지금 나오는 뉴스들 보면은 뭐 시위 확산을 위해서 인터넷을 뭐 중단시켰다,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던데 말씀하신 그 처음에 시위가 벌어진 그 현장, 그 시장, 이게 과거에 그 팔레비 왕조가 무너질 때도 거기서 뭐 시위가 시작이 됐다, 뭐 이런 식으로 뉴스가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게 이제 이게 우리 말에서 바자회라고 할 때 바자 있잖아요.
네.
우리는 영어로 알고 있는데 그게 바자르거든요.
아, 네.
바자르가 페르시아어로 시장이라는 뜻입니다.
아, 네.
그게 바자레 보조르고 하면 대시장이고요. 보통 영어에서는 그랜 바자르라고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우리 언론에서 그랜 바자르라고 얘기를 많이 하는데 큰 시장인데 그게 시장이 얼마나 크냐면 우리나라 남대문 시장처럼 굉장히 커요. 예, 그래서 그 상인들이 있고 원래 뭐 잘 아시다시피 경제하시는 분이라든지 상인이라든지 돈과 관련된 일 하시는 분들은 전국이 안정되는 걸 좋아하지 불안한 걸 싫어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들 그렇게 정치적인 견해를 내면서 시위할 분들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경제 사정이 너무 안 좋으니까 어떻게 안 좋냐면 환율이 너무 널뛰고 있고 인플레이션 높으니까 시장 상인들 말로는 가장 싸구려 핸드폰도 살 수가 없는 상황이 됐다 이거예요.
음,
그러면 이거 어떻게 장사를 합니까? 그래서 이제 이 정부의 실정에 항거하면서 가게 문을 내리고 시장에서 시위를 시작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처음 시작할 때 왜 이 시위가 의미가 있다고 얘기를 말씀을 드렸냐면 의미심장하다고 말씀드리면 1979년 이란 혁명이 날 때 결국에는 이 혁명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시장 상인들이 새로운 혁명 세력을 지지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거든요.
네. 아, 네.
근데 지금은 그 시장 상인들이 지지했던 혁명 세력이 정권을 잡았는데 그 세력이 지금 47년째 와서는 이거는 아니다고 한 거죠.
음,
그러니까 여기서 시장에서 시작돼서 시위가 나갔다는 게 그게 처음에는 시작할 때 작은 거였지만 이 번져가는 속도라든지 파급 효과가 크기 때문에 정부로서는 곤혹스러운 거고요. 그리고 그동안에는 인터넷이 약간 느리긴 했어도 끊진 않았어요.
네.
근데 지금 12시간째 끊기고 있거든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심각하다는 얘기죠.
아, 그렇군요.
네, 심각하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경제난 하니까 지금 와닿지가 않는데 뭐 지금 나오는 뉴스들 보니까 그 화폐, 리알화, 가치 화폐의 폭락, 그다음에 뭐 인플레이션이 뭐 50% 이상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던데 어느 정도입니까, 실제로?
네. 네. 예, 일단 인플레이션 50% 정도 돼요.
예,
예, 50% 정도 되는데 환율이라는 걸 좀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환율이라는 건 뭐 우리 이 채널의 시청자분들은 뭐 경제를 너무 잘하시니까 저는 진짜 잘 모르는데 <laughs> 이것 때문에 공부를 한 게 좀 많거든요. 이란 때문에. 환율을 방어를 하려면 외환이 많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란은 제재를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 외환이 전부 다 해외 자산으로 묶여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 세계은행이라든지 이런 데 자료를 보면 이란 정부가 가지고 있는 외환 자산이 한 1200억 달러가 된다고 그럽니다.
꽤 되네요.
꽤 되죠. 그러니까 만약에 1200달러를 자기가 주문할 수 있다면 환율 방어할 수 있거든요.
예, 네,
근데 거기에서 쓸 수 있는 돈은 4분의 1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다 묶여 있으니까.
음,
그러다 보니 그리고 제재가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2018년에 이란이 환율을 세 가지로 만들었어요. 어떻게 만드냐면 수입을 해와야 되니까 수입할 때 가장 생필품, 쌀, 뭐 빵과 관계된 것들은 환율을 1달러에 42,000원에 바꿔줬습니다.
그렇죠. 음,
중앙은행에서. 그리고 2차적인 상품들 있잖아요. 굳이 지금 생명에 지장이 없는 것들 있잖아요. 공산품 같은 거는 8만에서 9만.
네, 어,
예. 그리고 나머지는 시장 환율에 맡겨놨어요. 자, 근데 42,000도 사실은 적은 돈이 아닌 게, 예, 2015년에 이란이 핵 협상에 성공했었을 때 그때 환율이 32,000입니다.
네.
근데 이제 2018년에 가면 42,000까지 지금 해놓고 사실 5만까지 덜 날뛰었거든요.
그만큼 가치가 막 떨어지고 있다는 얘기네요.
떨어지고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들어서면서 5만이 됐었어요.
아,
그러니까 42,000도 이것도 지금 간신히 미봉책으로 해놓은 겁니다. 너무 비싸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환율을 조정을 했는데 지금 가운데 단계 환율은 거의 사라졌고 그동안에는 이제 그 첫 번째 단계만 있었는데 첫 번째 단계가 28만 5천까지 올라갔습니다.
와, 그러니 4만이었던 게 3만 5천 뭐 이런 게 28만이면.
28만 5천까지 올라갔고요. 그러면 자유시장 환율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제가 아까 제일 처음에 말씀드린 게 자유시장 환율이었거든요.
네.
자유시장 환율이 32,000이었는데 2015년에 시위가 나는 순간 그날 시위 나기 바로 전날 그 환율이 142만.
어마어마하네요. 예, 장사하는 사람들 입장에서 진짜 물건 사고 팔고 하는 것 자체 거래가 일단은 뭐 완전 마비네.
예. 그렇죠. 제가 지금 인터뷰 들어오기 바로 전에 지금 확인했거든요.
네.
146만입니다. 지금. 146만 3,500이에요. 그러면 이게 어느 정도 되냐면, 자, 이란에 지금 만약에 한국 관광객이 가서 테헤란에 가가지고 괜찮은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하나 시키면 <laughs> 1,000원이 안 돼요.
아, 네.
66센트 정도. 1,000원이 안 되죠. 그러니까 1,400원인데, 그러니까 반값이 한 700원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런 사람들 마시기 힘들거든요. 이렇게 되면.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 날뛰고, 그리고 이게 뭐 앞이 좀 뭐 오늘이 142만이었고 내일이 138만 되면 좋겠는데 이게 자고 일어나 보면 확확 뛰고 있거든요.
자꾸 뛰니까.
예, 그러니까 시장 상인들이 나 가격 장사 못 하겠다.
그치, 물건을 팔 수가 없죠. 그냥 계속 가지고 있는 게 더 낫죠.
네, 그러니까 제일 싸구려 핸드폰도 살 수가 없다 이거예요. 국민들이. 그럼 어떡하냐 이거죠.
근데 이렇게 경제가 이란이 안 좋아진 이유가 있을까요? 그 산유국에다가, 아, 결국은 제재.
제재입니다. 제재. 예, 이제 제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재를 하니까 통화량을 막을 수가 없는 거죠. 통화를 제가 조정할 수가 없는 거고, 그 다음에 부패가 있습니다.
음,
어떤 부패가 있냐면, 예를 들면은 제가 고위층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고위층과 연결된 아주 그냥 도매상이에요. 그래서 싸바싸바 해가지고 제가 쌀을 수입하는데 좀 낮은 환율로 주십시오. 제일 좋은 환율로. 그러니까 돈을 받아와요.
음,
그러면 이제 수입을 해야 되잖아요. 수입을 어느 정도 한 다음에 그 돈을 어디다 뿌리는 게 더 돈을 벌겠습니까? 자유시장에 뿌리면 더 돈 벌죠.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 자유시장에 돈을 번 환치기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거죠. 근데 그 사람들이 힘센 사람들이죠. 약한 사람들이 그렇게 할 수가 없거든요. 그 달러를 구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문제까지 겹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그 제재가 이제 환율 문제에서는 제재라는 건 확실해요.
네.
그런데 그 외에 환율을 더 뛰게 하는 방법, 그러니까 환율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여러 가지 방법이 있고 잘만 지켰으면 그래도 방어를 할 텐데, 그 다음에 이 부패 문제 있고.
그리고 이란이 이 돈이 없는 상황에서도 반이스라엘 정책을 펴면서 이스라엘과 싸우고 있는 친이란 세력들 있지 않습니까?
네.
하마스, 헤즈볼라, 그리고 시리아, 그다음에 이라크 이쪽에다 돈을 줬거든요.
음, 음,
이걸 깎지도 않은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 돈만 주지 않고 만약에 국내에 투자를 했으면 이렇게까지 힘들지 않을 텐데 그 돈은 그 돈대로 나가고 외환 없는데 그 돈은 그 돈대로 나가고 경제가 나빠지고 그러니까 그 환율 자체만 놓고 보면은 이거는 제재 때문이 맞는데 그 외에 부패와 정부의 예산 그 쓰는 데에 정치적인 계산으로 쓴 게 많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죠.
음. 그렇군요.
네.
그래서 지금 뭐 하메인의 정권을 지금 뭐 아주 뭐 아주 그 나오는 뉴스 보니까 이란이 되게 그 보수적이고 뭐 무조건 잡아가두고 뭐 예전에 시위 보니까 뭐 사망하고 가둔 사람들이 뭐 그래서 되게 무서운 어떤 폭압 정치라고 보고 있는데 아주 공개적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요, 만약에 그게 대학생들에서 시작했으면 아마 강경 진압했을 가능성이 커요.
아,
근데 상인들이 했잖아요.
그렇죠.
그 상인들 의견이 틀린 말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정부가 이례적으로 상인 대표를 만나서 설명을 하고 얘기를 듣고 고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어느 정도 좀 잦아드는 듯 했습니다.
이유가 있으니까 정치 경제적으로. 네.
실질적으로.
음,
그래서 가게를 다시 뭐 셔터를 올리고 열기도 하고 그랬는데 어디서 또 이제 폭발을 하냐면 정부가 이제 두 가지 조건을 여러 가지 계획 정책을 내놨는데 그 중에 이제 크게 눈에 띄는 게 두 가지인데요. 환율 그거 이 차별도 또 환율 없애버리겠다. 그래서 우대 환율 없애버리고 차라리 그냥 전부 다 시장으로 가겠다. 모든 걸 시장으로 들어오는 걸 하겠다. 그렇게 되면 이제 물가가 당연히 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국민들이 힘드니까 국민들한테 보조금을 지급을 하겠다. 그래서 국민 1인당 매달 1,000만 리알씩 4개월 동안 지급하겠다. 1,000만 리알이 어느 정도인가? 1,000만 리알이 7달러입니다.
아, 많지 않네요. 근데 그쪽 환율로서는 7달러 가지고 할 수 있는 게 많은가 보죠.
예. 할 수 있는 건 그러니까 7달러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테헤란 카페에서 아메리카노를 66센트니까 14잔은 마실 수 있는 돈이죠.
어, 14잔.
14잔. 그러면 그게 그런 식으로 계산해 보면 우리나라에서 지금 아메리카노가 얼마 정도 하죠?
음.
한 2,000원 정도는 하잖아요.
한 5, 6, 브랜드마다 좀 다른데 한 4, 5천 원 한다고 봐야죠.
아니 2,000원이. 예. 예, 뭐 좀 싼 데도 있고 한 점 한 3,000원 정도 잡으면 36,000원, 4만 원 정도 되고요.
예, 3천 원 정도 잡아.
근데 제가 이거는 이제 직접 그 이란 정부 사이트에 들어가서 봤는데 정부에서 이 콜라를 팔거든요. 그게 330ml의 환타가 4만 3천, 뭐 4만 4천 리알 정도 돼요.
음,
44만 리알 정도 되면 계산해 보니까 23개 정도로 살 수 있겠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23개를 진짜 정상 가격에 산다면은 한 1,510 잡아도 2,000원, 한 4만 원 정도 되잖아요.
음,
그 정도 되는 돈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돈이 많은 돈은 아니죠.
그렇죠.
많은 돈은 아닌데 만약에 그 돈을 가지고 이란에서 좋은 가장 그 유명한 식당에 샨디즈라는 곳이 있는데, 샨디즈가 가면은 양고기 이런 거 많이 팔거든요. 양고기 한 그릇이 그게 1,500만 리알이에요.
하.
그러면 한 그릇을 못 먹어요.
음,
사 먹을 수 없는 돈입니다. 그런 돈이. 뭐 물론 이제 고급 식당이라고 그러니까 뭐 굳이 거기 가서 살 필요가 있냐 하지만 비교를 말씀을 드리면 이제 밥만 팔면은 밥은 5그릇 정도는 먹을 수 있어요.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이것 때문에 화난 것도 있지만 더 화난 거는 7달러 주는 것 때문에 화난 건 아니고요. 그러면 그동안 난리를 쳤던 놈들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환치기 하면서 했던 놈들.
음,
그런 놈들은 가만둘 거냐 이거죠. 거기에 대한 대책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 경제적인 그 사범들.
사범들 잡아들이고 뭐 하겠다는 그런 얘기도 없고, 그냥 거기서 이제 더 쉽게 말하면 뚜껑이 열린 거죠. 예, 그래서 지금 시위를 전혀 가라앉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 상황이군요.
네.
자, 그렇다면 이 시위에 예를 들어서 과거처럼 이란 정부가 어떤 총격을 가한다든가 군인들을 동원한다든가 해서 유혈 사태가 나오면 미국이 정말 공언한 대로 지금 뭐 그 뭐죠? 폭격기까지 뭐 전진 배치시켰다 이런 얘기가 있던데 진짜로 관여할 의사가 있는 건가요?
아,
그게 또 이 이란 정부 고위 관료들의 어떤 그 받아들이는 또 경계감, 공포심하고도 연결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사실은 트럼프 대통령이 말만 던져놓고 말을 안 지키는 사람이 아니라는 게 몇 번 증명이 됐잖아요.
그렇죠.
설마 이렇게 하는 거 다 하잖아요.
그렇죠.
벌써 지금 두 번 얘기했고 오늘 또 얘기했어요. 만약에 시위대에 총질을 하면 개입하겠다는 얘기를 또 했거든요. 그랬을 때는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공포감은 있죠. 그런데 지금 어떤 상황들이 있냐면 며칠 전부터 이란의 고위층들이 해외
망명.
도피를 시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에 프랑스 쪽에 파리의 변호사를 사서 비자를 받으려고 하고 있고요.
어,
예, 지금 몇몇 그룹들이 좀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명한 인사들이 지금 해외 이주를 지금 계속 고려하고 있다.
아, 이 정도면은 진짜 거의 심각하다고 봐야겠네요.
네,
그 상황이. 그냥 무시하고 있는 게 아니라 그 정도로 탈출할 고민할 정도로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네, 네, 심각합니다. 네, 네, 심각한 상황이고요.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러니까 갑작스럽게 급작스럽게 지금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음.
사실은 처음에는 굉장히 차분하게 봤고 그렇게 크지 않을 거라고 봤는데 눈덩이처럼 불면서 그리고 외부에 압력이 들어오면서 이란 정부가 속수무책이라고 했는데, 그런데 이제 또 하나 변수가 있는 건 뭐냐면, 그럼에도 지금 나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지금 속보로 들어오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혁명수비대가 진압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럼 또 유혈 사태가 심각할 텐데.
예, 오늘이 지금 우리가 금요일이잖아요.
네.
이란이 우리보다 6시간 정도 느리니까, 5시간 반 정도 느리니까, 지금 시간이 이제 조금 있으면 이란 시간으로 정오 예배가 시작되거든요. 금요일 날 정오 예배. 요게 터닝 포인트입니다. 이게 전환점이에요. 이 금요일 예배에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느냐. 왜냐면 사람들이 일단 모일 거고, 예, 그리고 그 모이는 사람 중에는 찬성자도 있고 반대자도 있을 거고, 지금 현재로는 지금 친정부 시위도 조직적인 시위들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충돌할 가능성도 있고, 그래서 혁명수비대나 일종 진압부대, 좀 강력한 진압부대가 오늘이 말 그대로 중요한 날이 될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 전에 1978년을 돌이켜보면 1978년 9월 8일 우리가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이란 혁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지점인데요. 그때 검은 금요일에 이란 정부가 발포를 하면서 걷잡을 수 없이 혁명이 시작되거든요. 오늘이 그런 포인트가 될지 초미의 관심사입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번에 사실 그 베네수엘라 마두로 정권, 그냥 델타포스 팀이 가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
네. 네. 네.
이게 한 나라의 대통령을 이렇게 쉽게 잡아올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또 미국의 어떤 그 국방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인지를 하게 됐는데 이것이 그 지금 반미 정권들 있잖아요. 중동에는 이 정권들에 주는 압박감이 좀 있을까요?
아, 엄청 많죠.
아, 그래요?
일단 마두로의 베네수엘라라는 나라는 이란과도 굉장히 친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친이란 세력인 헤즈볼라에게도 굉장히 좋은 곳이고, 그래서 마두로가 거기를 다 보호를 해왔는데 마두로가 이제 제거됐잖아요. 앞으로 뭐 차기 지금 임시 대통령의 그런 마두로의 정책을 계속 이어갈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란 쪽으로도 충격이 커요. 왜냐면 이쪽을 통해서 많은 그 고위 관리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오올 수 있고, 헤즈볼라도 여기에서 합법적이지만 불법 여권을 받아서, 예, 합법적이죠.
음,
그렇지만 아무튼 뭐 베네수엘라 정부에서 여권을 주면은, 예, 합법이죠.
해주면 합법이죠.
그 여권을 가지고 베네수엘라 들어오고 베네수엘라에서 여러 나라를 가고 미국까지도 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을 해왔는데, 그랬던 쉽게 말하면 친이란 세력의 중심지였던 곳이 무너지면 이란으로서도 사실은 안 좋고, 예, 마두로 작전의 가장 승자는 이스라엘이에요.
음, 아, 그래요?
그렇죠. 이스라엘은 헤즈볼라나 이란의 세력이 베네수엘라에서 암막하고 있던 것을 쫓아낼 수 있으니까 타격을 준 거죠.
음, 네.
그러니까 뭐 이런 나라들이 타격을 준 건 이스라엘이 좋으니까 이스라엘에서는 가장 좋은 거고, 이러한 작전이 델타 포스 작전이 이란에서 전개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는 일단 비슷한 예가 있었습니다. 지난 6월 전쟁 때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아, 네.
마두로 작전 같은 것을 하려고 했는데 뭐 일설에 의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승인하지 않아서 못했다. 그리고 그 지상에서 이미 들어가 있었던 에이전트들 있잖아요. 그 에이전트들이 주로 이란 정부에서 잡았는데 이란 사람인데 이중 국적자 있잖아요.
네. 네네.
그런 국적자들이 테헤란 주변에서 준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들어오지 못하기 때문에 일망타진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작전이 있었고, 그리고 지금 마두로 작전이 끝난 다음에 지금 나오는 속보 중에 하나는 우리가 뭐 검증할 가능성은 없어요.
아,
그런데 지금 어떤 얘기가 있냐면 델타 부대가 지금 중동 쪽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렇죠. 어, 그런 이제 설이 떠돌아다니고 있다.
예, 그래서 지금 네, 지금 현재 오늘 아침에 계속 속보로 뭐 트위터 이런 데서 올라오거든요.
뉴스상으로도.
근데 트위터의 성격상 우리가 이거를 뭐 확인할 가리는 없어요.
그렇죠.
예, 확인할 길은 없는데 다만 이제 그 전하는 사람들이 평소에 헛소리를 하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보기 때문에 감안을 하는 거죠. 네.
아, 근데 그런 이야기가 떠돌아다니고 있다라는 것 자체는 하메네이 정권, 이 고위 관료들은 그 본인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압박감이 되겠네요.
네. 네, 제가 지금 방금 들으면서 봤던데 이란 인터내셔널이라고요. 반이란 언론이 있어요.
네.
미국에. 아주 그냥 그 이란 정부로서는 가장 꼴보기 싫은 언론이거든요.
반정부.
반정부 언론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알려주고 싶지 않은 얘기를 다 나오니까 여기서. 근데 여기서 뭐라고 나오냐면 트럼프 대통령이, 저는 지금 팍스뉴스, 팍스 인터뷰를 확인하지 못했는데 여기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한테 물어봤다라는 거예요. 하메네이가 러시아로 갈 것 같냐. 그러니까 하메네이 최고 지도자, 며칠 전에 보도가 나왔잖아요.
음, 네.
여차하면 이란의 최고 지도자인 하메네이가 러시아로 갈 것 같다고 얘기 나왔는데 트럼프 대통령은 그건 아닌 것 같고 이란 내에서 움직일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 보면 지금 이 정도로 트럼프 대통령이 얘기할 정도면 트럼프 대통령한테 모이는 정보가 굉장히 많다는 얘기고, 예, 그래서 저는 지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다른 거 무엇보다도 트럼프 대통령이 무슨 말을 하는 거 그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위치 정도까지도.
예.
그런데 만약에 이제 정권이 이번에 만약 붕괴된다고 했을 때 대안이 있느냐, 그것도 이제 혼란스러운 걸 할 만한 그 국민들이 인정하는 지도자가 있느냐.
네. 네.
근데 지금 나오는 분위기 보니까 과거에 그 수십 년 전에 그 쫓겨났던 그 팔레비 왕의 아들, 그 왕세자, 여기에로 초점이 맞춰지는 것 같아요. 이 국민들이 그 대안이 없나요? 지금 정치적인 지도자.
아, 그러니까 그게 이란 국민들이 저는 그 사람을 원한다고 보지는 않아요. 근데 시위대들이나 젊은 세대들은 거기에 많이 의존을 하는 것 같아요.
아,
왜냐하면 미국에 친하고 미국에 있었으니까.
음,
그리고 자기가 왕으로 뭐 통치하는 게 아니라 민주주의 정부를 세워놓고 그만두겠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얼마큼 믿어야 될지 모르겠지만은요. 그런데 재밌는 거는 팔레비가 트럼프 대통령 만나고 싶어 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내가 이 시점에서 이 사람을 만나는 게 좋은지는 잘 모르겠다. 그러니까 올바른 일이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해서 안 만난다고 완곡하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게 무슨 의미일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팔레비를 굉장히 중요한 인물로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지만 트럼프 대통령 생각에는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얘기죠.
음,
예를 들면 마두로를 제거하면은 마차도를 안 칠 거라고 생각했잖아요.
음,
그 야당 지도자.
네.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딱 선을 그었지 않습니까? 마차도 아니라고. 인기가 없다고. 근데 저는 팔레비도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팔레비가 시위에서 팔레비 팔레비 얘기를 하고 있지만 그게 시위대 사람들한테 그럴지 모르지만 이란 전체적으로 그 규합할 수 있는 인물인가에 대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의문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하긴 입장에서도 이렇게 미국 입장에서 보면은 자기네가 뭔가 인위적으로 이렇게 했을 때 어디죠? 아프가니스탄이라는 데서 다 실패했잖아요.
네. 네, 다 실패했죠.
결국은 국민이 원하는 쪽으로 가고 그래야 어떻게 되든 간에 자기들이 책임이 없을 텐데 우리가 밀었던 사람이 어떤 일이 꼬이게 되면 계속해서 도와주고 관여하고 확산이 될 수밖에 없겠네요.
네.
수렁 속으로 빠져들 수도 있겠네요.
네, 저는 제 경험상 그리고 제가 오랫동안 이란을 공부하고 경험한 거를 생각을 해보면 이란 체제에서 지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왕정을 없애고 공화정을 세웠다고 하지만 최고 지도자가 종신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란 내에서도 의식 있는 그 학자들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항상 하는 얘기가 아니 우리가 팔레비를 쫓아냈는데 최고 지도자가 종신이라면 그 다를 바가 뭐가 있느냐라고 얘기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란 체제는 조금만 손을 보면 현재에서 조금만 손을 보면 굉장히 좋은 민주주의 체제를 가지고 있어요.
네.
근데 거기에 지금 종교라는 그 색채가 덮어져 있고 종교라는 틀이 있는데 그것만 벗겨내고 최고 지도자 문제를 해결한다면 이란 국민들은 지난 79년 이래로 30번 이상의 국민투표를 직선을 하면서 대통령과 총리를, 대통령과 국회의원을 뽑은 나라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 점을 살린다면 이란은 충분히 가능한 나라입니다.
음.
네.
근데 진짜 말씀하신 그 기도회 그 시점에서 과연 그 이란 혁명 수비대가 왜냐하면 이제까지 우리 이미지로는 이 종교의 힘의 그 어떤 이미지가 있어서 그런지 정말 결정이 되면 무자비하잖아요.
네. 그렇죠.
어떤 결과가 있을지 정말 학살이라든가 이런 게 일어날지 아니면 일반 국민 같으면 이렇게 아니 일반 군인 같으면 보통 이렇게 그 국민들 편을 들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렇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오늘 금요일이 그래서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늘 1월 9일 금요일 과연 금요 예배에 어떤 현상이 일어날 것인가. 몇 시간 후면 이제 곧 할 것 같은데요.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좀 그 피 흘리는 일 없이 뭔가 좀 잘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